50 넘었을
아.
그럼 그거 엄청 힘드는데. 아이고 어쩔까 혼자서?
네가 어찌 말 안 했어. 했어도 얼마. 내가 가시는 놈인데 동생 결혼했는데 가겠는가 보다.
그러니까 말이야 어떻게 이렇게 또 됐네 또.
네.
어.
42이시제?
그러니까 연년생이라며.
응, 연년생이요.
그러니까 43이지.
오빠도 늦게 낳네, 애를.
장가를 늦게 갔는데. 그때 40살에 가지 않았나?
응?
40살에 장가 갔죠.
40살에 장가.
오빠도 봤어?
이제 할 수 없이 손주 본게 이제 아들한테 시 갖다 주고 이제 거시고지.
아빠.
어.
셋째 작은 아빠.
맛있구만.
여기 나이 없어. 나 안 태어났어. 한복을.
그쵸? 그 트렌드니까 그때.
없어.
너무 좋은데 우리가?
아, 엄마 뒤로 좀 와봐. 안 보여.
아니 엄마.
걸, 걸, 걸.
걸, 걸, 걸.
빼고. 걸. 걸. 걸.
야, 손 좀 치워라.
걸.
어?
개.
개.
개. 개.
줘봐, 엄마, 줘봐, 엄마 한 번만 줘봐.
아, 아니, 개. 개.
개가 엄마가 도끼 사야 돼.
개. 엄마 내가 나무 썩는다 했지. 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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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걸!
알겠다.
뭐 하는 거야?
저 환풍기 틀어야 될 것 같은데 벌써 연기 자욱한데?
문 열어놓으면 되지. 이 우리 언제부터 그랬다고.
아, 오빠랑 어? 오빠랑 친해져야지 이제.
넌 남자였으면.
보청기가 한 285만 원이에요. 양 돈은 이제 거의 되는데.
아니 엄마.
맛있어? 어?
뭔가.